어쩌다 마주친사연.
지혜야, 취집 축하해.
고마워.
애들이 너한테 특강이라도 들어야겠다고 하더라. 하늘의 별 따기라는 취집을 했으니까.
별거 있니? 우린 나이가 무기잖아.
그 무기 얼마 안 남았어.
그러니까 빨리 휘둘러야지. 나이 좀 있는 남자 만나서.
근데 나이 든 남자 만나는 건...
참, 또래나 연하가 너랑 결혼한대? 연애는 몰라도.
난 아직 철이 안 들었나 봐.
그러니까 말이다.
이런 나한테 따끔한 한마디 좀 해줘봐.
여보게, 정신 차려 이 친구야.
야, 그거 언제적 노래냐?
<laughs> 우리 아빠 최애곡이잖아.
알지, 알지. 너희 아버지가 맨날 불러주셨잖아, 우리한테. 현실 감각 좀 키우라고.
지금 이 기회 놓치면 평생 네가 너 벌어먹여 살려야 된다. 나이는 들고 외모는 늙고 장기는 녹슬고.
야, 무슨 말을 그렇게 삭막하게 하냐?
20대 때 취직 못하면 그렇게 된다는 뜻이지.
역시 넌 너희 아버지한테 잘 배웠어.
뭘?
여보게, 정신 차려, 이 친구야.
그 노래가 나를 현실로 이끌어줬지. 그 노래 부른 가수한테 잘해야 된다니까 나는.
그러게.
지혜야, 어디야?
나? 골프 연습 중이었어.
나 오늘 저녁에 온다고 했었잖아.
그렇지.
그랬지?
왜? 무슨 문제 있어?
아니, 뭐 설거지도 안 돼 있고 빨래통에 빨래는 가득하고 밥도 없네.
배고파?
당연하지. 부산 출장 가서 입에도 안 맞는 음식 먹느라 속 버렸는데.
아, 맞다. 오빠 회 못 먹는다고 했지.
억지로 먹는 척하고 화장실 가서 개운내느라 죽는 줄 알았다.
못 먹는다고 말하고 다른 거 시키지 그랬어.
어떻게 그러냐. 식사 자리도 회사 생활의 일부인데.
고생했네.
그게 다야?
먹고 싶은 거 있으면 시켜 먹어. 나 기다리지 말고.
뭐? 시켜 먹어? 하? 하하? 형, 저 서울 왔어요. 고생했다. 밥은? 아직이요. 재수씨 집에 없어? 네. 재수씨가 많이 바쁜가 보구나. 하, 바쁘더라고요. 골프 치느라. 어이, 골프 배워? 취미로. 실내 골프요. 준호 너 재수씨한테 확실히 말한 거 맞는 거지? 뭐려? 네가 원하는 결혼 생활 말이다. 그랬죠. 그것 때문에 결혼한 거니까. 현모양처 될 감이라고 좋아했잖아. 아, 그랬죠. 다시 한번 얘기해봐. 아, 그래야겠죠? 일단 배고플 테니까 형 있는 쪽으로 와. 너 좋아하는 삼겹살 사줄게. 아, 감사합니다.
지혜 너 골프 실력 많이 늘었더라.
봤어?
맨날 올리던데 어떻게 안 보냐?
그런가?
너 결혼 전에 골프 친 적 있었나?
아니?
그럼 그 짧은 시간에 그렇게 빨리 는 거야?
그렇지.
설마 너 집안 살림은 하나도 안 하고 골프만 친 건 아니지?
아니야. 하긴 했지, 살림도.
살림도? 뭘 했는데?
설거지 쌓이면 하고, 빨래 쌓이면 돌리고, 머리카락 보이면 청소기 돌리고.
야, 그건 누구나 하는 거고.
그것도 얼마나 힘든데.
근데 준호 오빠가 너한테 바란 건 그런 게 아니지 않아?
아, 몰라. 결혼했으면 됐지. 누가 그딴 걸 지키냐? 도움 있으면 될걸. 왜 아내한테 그런 걸 바라냐고. 돈도 많이 벌면서.
준호 오빠가 너 이러는 거 괜찮대?
안 괜찮으면 어쩔 건데?
뭐?
혼인신고까지 다 마친 이 상황에서 안 괜찮으면 어쩔 거냐고.
배째라 이거야?
째든 말든.
야, 너 그러다 큰 코 다쳐.
우리 오빠 순해서 괜찮아.
<laughs> 제발 괜찮길 바란다.
고마워.
지혜야, 얘기 좀 하자.
응, 말해.
나 내일 집에 가는 거 알지?
뭐, 알지.
이번 출장 목포에서 식사 잘 못하는 것도 알지?
알지?
그럼 부탁할게.
뭘?
내가 결혼 전에 얘기했던 거 말이야.
그거? 알았어.
<laughs> 부탁할게. 내가 너한테 바라는 건 그거밖에 없어.
응, 걱정하지 마.
<laughs> 그럼 내일 보자.
뭐야, 그깟 밥 때문에 연락을 한 거야? 올 시간에 맞춰 배달 음식 시켜야겠네.
형, 도저히 안 되겠어요. 뭘 말이야? 지혜가 글쎄. 뭔데 그래? 저 집에 도착하는 시간 맞춰서 삼겹살을 시켜놨어요. 뭐? 삼겹살을 구워준 게 아니라 시켜놨다고? 네. 재우 씨는 어디 갔는데? 골프 연습이요. 뭐라고? 제가 출장이 잦으니까 심심하다면서 스크린 골프 칠 수 있게 해달라고 해서 시켜줬더니 집안일은 등한시하고 골프만 치러 다닌다는 거야? 네. 이대로는 안 되겠죠. 안 좋은 생각하지 말고 말로 타일러봐. 아, 네.
수민아, 나 참 어이가 없어서.
왜?
아니, 자기 좋아하는 삼겹살 시켜줬는데도 난리야.
삼겹살을 시켰어?
응, 오빠가 출장 갔다 온다는 시간에 맞춰 삼겹살 시켜줬거든? 근데 나한테 내가 너한테 원한 건 이게 아닌 거 알지 않느냐? 너무한 거 아니냐? 난리 난리도 그런 난리는 처음 봤네.
그러니까 삼겹살을 구워준 게 아니고 시켜줬다는 거잖아.
왜?
삼겹살 굽는 게 어려웠어?
아니, 난 골프 레슨 받을 시간이어서 그래서 배달시켜줬지.
<laughs> 지혜야,
왜?
너 취집이 영원할 줄 알았니?
뭐?
그것도 노력해야 되는 거야. 그렇게 날로 먹으려고 하면 안 되지. 뭐 엄청난 음식을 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고작 삼겹살인데 굽고 잘라서 올려놓기만 하면 되는 거라고.
야, 넌 누구 편이냐?
<laughs> 이변은 네 편 들 수가 없다. 혹시 잘리거든 술은 사주마.
참, 얘 대체 왜 이러는 거야?
지혜야, 생각해봤어?
뭘?
내가 한 말.
아니?
뭐?
오빠가 원한 건 따스한 밥이었잖아. 그래서 시켜준 건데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다들 나한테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네.
뭐?
왜? 내가 틀린 말 했어?
<laughs> 너 진짜 모르겠니?
어, 모르겠어.
내가 원한 따스한 밥이라는 게 그냥 밥 시켜줘서 되는 게 아니잖아. 부모님이 맞벌이 하셔서 외로웠던 어린 시절 얘기했었잖아. 다른 건 안 바란다고.
그러니까 그래서 시켜준 거잖아.
너 이렇게까지 지능이 떨어지는 애였니?
뭐라고?
난 네가 차려주는 따스한 밥을 원했던 거잖아. 네가 시켜주는 게 아니라. 어느 정도는 정리정돈이 된 집에 반찬 많지 않아도 되니 소박하게 삼겹살에 흰쌀밥. 그걸 원한 거잖아.
그럼 진작에 그렇게 말하지 그랬어.
뭐?
아, 집안 정리정돈 잘해라. 밥은 네가 손수 차려줘라. 그렇게 말했으면 쉬웠잖아. 싸울 일도 없고.
아, 내 잘못이라 이거구나.
아, 돌려서 말하니까 머리 아프잖아.
머리까지 아팠어?
그래, 두통약까지 챙겨 먹었다.
그럼 앞으로 쭉 먹어, 약.
뭐?
앞으로 머리 아플 일이 더 생길 거니까 쭉 챙겨 먹으라고. 약 혼자서.
뭐라는 거야? 또 돌려 말한 거야? 아, 피곤해. 잠깐, 혼자서? 설마 이혼이라도 하겠다는 거야? 그깟 삼겹살 안 구워줬다고? 미친 거 아니야? 삼겹살에 흰쌀밥 한입 맺혔나? 아, 대체 왜 이러는 건데? 왜 이렇게까지 하냐고!
여러분, 도대체 누가 잘못한 걸까요? 따뜻한 밥 한 끼가 이렇게 어려운 일입니까? 누군가는 그 밥에 진심을 담으라고 하고 누군가는 그냥 시켜 먹으면 된다 하고 결국 남는 건 삼겹살 한 점과 싸늘한 대화창뿐이네요. 여러분이라면 누굴 탓하시겠어요? 나? 그녀? 아니면 그 삼겹살? 구독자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을 남겨주세요.